오늘은 역대급으로 예쁜 저의 지그재그 여름 위시리스트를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구경하면서 보니까 예쁜 신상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t to see.
그래서 목걸이부터 뭐 가방, 신발, 옷 다양하게 챙겨와봤고 뭐 데일리뿐만 아니고 휴양지룩, 여행룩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들까지 좀 다양하게 챙겨왔으니까 저와 비슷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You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먼저 보얼부티크라는 쇼핑몰입니다. 여기는 블라우스 맛집인 곳으로 진짜 다양하고 예쁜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번에 오랜만에 들어가서 구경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너무 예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러블리하고 좀 사랑스러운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쇼핑몰도 추천드릴게요. 일단 이 제품을 먼저 담아놨어요. 이 블라우스인데 이 컬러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격도 이만 원대로 굉장히 합리적이었고 뭔가 딱 여름에 하나만 입어줘도 포인트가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이라서 보자마자 찜해놨어요. 이렇게 소매랑 허리, 그다음 밑단에 프릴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간 제품이에요. 그래서 뭔가 딱 그냥 기본 블라우스에 러블리함을 좀 더해준 느낌이어서 딱 저의 취향이 가득 담긴 제품이었습니다. 일단 컬러감도 너무 예뻤고 모델분처럼 이런 화이트 팬츠랑 코디를 하니까 굉장히 청량하면서 딱 여름 무드가 살더라고요. 그리고 이 쇼핑몰이 코디 참고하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블라우스도 예쁘지만. 그래서 무튼 이런 식으로 좀 러블리한 무드가 느껴지는 그런 블라우스인데 제가 또 좋아하는 느낌이기도 하고 가격도 너무 합리적이어서 요거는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 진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게 화이트 컬러도 있거든요. 요런 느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블루 컬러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브이넥과 이렇게 귀여운 퍼프 디테일, 이 스트링으로 라인을 조절할 수 있는 것까지 되게 디테일이 많은 제품이에요. 패턴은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된 블루 컬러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만 원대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체크 패턴이 매력적인 이런 블라우스예요. 마찬가지로 여름에 정말 착용하면 빛을 더 발할 것 같은 그런 패턴인데 단독 또는 레이어드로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잘하게 들어간 게 아니라서 저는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존재감이 딱 확실한 그런 제품이어서 오히려 이런 게 사진 찍었을 때도 더 잘 나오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행룩으로도 잘 입어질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나인이에서 담아놓은 요 사란타템 가디건입니다. 요거는 스위니 제작 제품인데 무려 누적 판매량이 삼만 장이나 돌파했다고 해요. 그래서 믿고 구매해도 될 만큼 좀 검증된 제품이어서 이것도 찜해놨는데 요게 후기를 보니까 여름에도 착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얇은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올 여름에 사가지고 잘 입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담아봤습니다. 이 예쁜 물 빠진 그레이 컬러도 너무 예뻤고 모델분처럼 이런 sleeveless 안에 같이 레이어드 해주면 되게 여리여리하면서도 감성 있는 룩을 만들어줄 것 같더라고요. 네크라인도 자연스러운 유넥이고 너무 과하지 않은 단추 디테일까지 딱 데일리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피스, 블라우스 다양한 코디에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가격도 너무 합리적이라서 이거는 진짜 매안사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나인이 제품인데 이거는 제작 제품은 아니에요. 제작 제품은 아닌데 예뻐 보여가지고 이것도 담아봤거든요. 기본 생지 미니스커트예요. 사실 이런 기본적인 데님 스커트는 하나씩 소장해두면 정말 여러 코디에 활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구매를 하면 진짜 잘 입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모델분처럼 이런 그레이 top이랑 쿨하게 딱 멋스럽게 연출해도 뭐 아닌데 꾸민 듯한 그런 느낌. 그래서 여기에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가방이나 액세서리 아니면 신발 이런 거에 좀 컬러를 넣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컬러도 제가 딱 원하던 그런 생지 컬러여가지고 그것도 마음에 들어요. 다만 low-rise 느낌이어가지고 좀 배꼽 같은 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아무튼 가격도 괜찮고 이 정도의 컬러 워싱은 좀 흔하게 보이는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이것도 보자마자 담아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최근에 찜해놓은 곳 중에 하나인데 모노프라는 쇼핑몰입니다. 이 모노프 쇼핑몰은 러블리하면서 심플 베이직한 옷들이 좀 가득한 곳이에요. 그래서 과하지 않으면서 색감이나 핏으로 좀 승부를 보는 그런 곳인데 약간 여리여리한 블라우스, 원피스 이런 무드를 좀 잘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이 블라우스를 보자마자 찜해놨거든요. 딱 여름이 생각나는 그런 블라우스인데 그냥 화이트 블라우스지만 이런 데님과 블랙 가방을 딱 매치를 하니까 되게 깔끔하면서 예뻐 보이더라고요. 사실 기본이 가장 최고인 것처럼 블라우스와 데님의 조합은 진짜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블라우스도 아무거나 입을 수 없잖아요. 근데 이 모노 블라우스는 sleeveless 형태의 이렇게 약간 딥하게 파진 네크라인의 프릴 디테일, 리본 요런 게 딱 들어가가지고 어? 예쁘다. 여리여리하다. 여기 위에 가디건 같은 거 입어줘도 예쁠 것 같은 그런 실루엣이어가지고 이것도 보자마자 찜해놨습니다.
길이감도 딱 너무 길지도 않은 짧지도 않은 딱 적당한 길이감인 것 같고 뭔가 여름에 단독으로 시원하게 딱 입어주기가 좋을 것 같아요. 좀 다양한 디테일들이 모여가지고 이 옷을 딱 봤을 때 예쁘다 하게끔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 좋아하시면 이 블라우스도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릴이 이렇게 들어갔고 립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여기 또 절개가 이렇게 딱 퍼지는 느낌이 들어가가지고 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냥 일자로 똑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서 더 좋았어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메이베이비. 이번 신상으로 올라온 제품인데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이만 원대인데 이렇게 봤을 때 퀄리티나 디자인이 전혀 이만 원대 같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담아놨거든요. 이게 이런 프릴 레이어드 스커트랑 니트가 같이 결합된 디자인이에요. 저는 이걸 따로 코디를 하신 줄 알았는데 붙어있는 디자인이고요. 아무래도 이번에 이런 레이어드 스커트가 유행이다 보니까 함께 제작이 된 것 같은데 좀 따로따로 입지 않아도 하나만 입어도 편하게 코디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좀 쉽게 레이어드 스커트를 도전해보지 못하신 분들이 좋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이런 그레이와 이런 크림 컬러 조합도 너무 뜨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조화가 돼가지고 예쁘더라고요. 편한 꾸안꾸룩으로 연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니트 탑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스트랩, 리본 디테일을 묶을 수 있는 이 스트랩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딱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요거 진짜 어딜 봐서 이만 원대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구매를 하면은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아무튼 이렇게만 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그리고 디어리스트에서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탑인데 요것도 담아봤어요. 요건 이미 일 차 수량이 소진됐더라고요. 그만큼 제 눈에만 예쁜 게 아니었던 거지. 이렇게 시원하면서 휴양지 느낌이 낭낭하게 드는 이런 탑인데 요거는 이렇게 잔잔한 체크 패턴이 은은하게 돋보이는 제품으로 홀터 디자인의 탑이에요. 이 셔링 디테일 너무 예쁘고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fresh한 여름 느낌이어가지고 지금같이 더운 여름에도 예쁘게 코디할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소재도 이렇게 코튼과 폴리 혼방 소재로 제작돼가지고 부드러우면서 가벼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조직감이 느껴지는 이런 패브릭이라서 실루엣도 예쁘고 소재도 예쁘고 좀 퀄리티가 탄탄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키가 아담하신 분들은 원피스로 입고 키가 크신 분들은 탑 아이템으로 발랄하게 착용할 수 있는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프롬비기닝에서 여름 제작 제품들을 정말 다양하게 뽑아내셨더라고요. 이런 무드 좋아하시면 프롬비기닝 이번 거 꼭 구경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중에서 이 오간자 미디 플리츠 스커트를 담아놨어요. 세미 A라인 실루엣에 이 오간자 textile을 덧댄 이중 레이어링 디테일 스커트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입체감이랑 볼륨감이 더해져가지고 약간 하나만 입어도 러블리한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스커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seamless로 나와가지고 베이직 아이템과 믹스 매치해서 좀 다양한 계절에 맞춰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전면에 들어간 이 브랜드의 signature labeling이 디테일이 딱 돼요. 그래서 약간 가격 착한 오버듀 플레어 느낌이 났어요. 이렇게 라벤더랑 아이보리, 그레이 컬러 있는데 저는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 이 그레이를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어디서도 보지 못한 이 체크 패턴. 사실 이런 체크 패턴과 컬러는 쇼핑몰에서 보기가 굉장히 드물거든요. 심지어 이만 원대로 이런 느낌을 찾는 게 진짜 진짜 어려워요. 브랜드에서 볼 법한 그런 컬러와 디자인이어가지고 이것도 바로 찜해놨습니다. 일단 컬러감이 너무 예쁘고 여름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체크 패턴도 좀 어떻게 들어가면 되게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게 체크 패턴인데 이거는 색 조합이 굉장히 시원하고 청량감 있게 잘 들어가가지고 조화롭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화이트랑 데님이랑 딱 입어주니까 이거 뭐야, 무드 장난 아니잖아. 약간 프롬비기닝에 딱 감성이 돋보이는 그런 제품이어서 약간 믿고 구매해도 되는 그런 셔츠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진짜 실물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되게 오묘한 예쁜 노랑, 핑크, 블루가 되게 조화롭게 잘 들어가가지고 과한 느낌이 없어요. 이게 화면상에서 그런 건지 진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봤을 땐 진짜 역대급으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상세 이미지는 이런 느낌인데 아까 모델분이 착용한 느낌이랑 비슷한 컬러 좋아여가지고 이것도 구매를 해보면 제가 꼭 리뷰를 자세하게 해볼게요. 이것도 진짜 러블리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뒤에 들어간 이 레터링 너무 예쁘고 이 네크라인과 이 소매에 들어간 이 프릴 디테일 그리고 앞쪽에 들어간 리본까지 마찬가지로 안에 좀 비치는 느낌이어가지고 이너탑을 신경 써서 입어야 될 것 같고 약간 그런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 리본 풀어가지고 아우터 느낌으로 걸쳐서 연출해줘도 예쁠 것 같아요. 퍼프도 좀 어느 정도 크게 들어갔고 길이감도 거의 팔꿈치까지 덮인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더 발랄한 무드를 더 더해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인데 사실 이 컬러, 이 컬러를 보고 찜해놓은 거긴 해요. 단독도 예쁘지만 이렇게 layered top으로 활용해주면 시너지가 배로 올라갈 것 같은 그런 top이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한 화이트 팬츠랑 입어주니까 과함을 딱 눌러주고 약간 여름에도 포인트템으로 예쁘게 잘 입어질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뒷면에는 라벨 포인트도 또 깨알로 예쁘게 들어갔고 이 브이넥 니트도 함께 구매할 수 있던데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 이 두 개를 같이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이대로 손민수하고 싶은 그런 착장이에요. 이것도 진짜 보자마자 색감에 반해가지고 바로 찜해놨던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유이르무이에서 담아놓은 베르가모 halterneck 니트예요. 이렇게 몸에 자연스럽게 밀착이 되는 이 슬림한 실루엣이 굉장히 예뻤고 부드러운 레이온과 폴리에스터 혼방 소재로 제작돼서 편안한 착용감과 유연한 신축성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이 halterneck 디자인으로 이 어깨와 목선을 돋보이게 해줘서 feminine한 분위기가 강조가 되고 단독 착용은 물론 이너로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은 top이에요. 이건 도매 브랜드 미엘의 제품이에요. 잔잔한 플라워 자수 패턴과 섬세한 프릴 디테일이 어우러져서 한층 더 여성스러운 무드를 더해주고 이렇게 바스트에는 셔링과 리본 스트링 장식을 더해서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은은한 빛이 비추는 이 청량한 분위기랑 이렇게 바지를 타고 흐르는 여리여리한 실루엣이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이 샌들도 보자마자 담아놓은 제품인데 이렇게 실키한 블랙 새틴 소재와 리본 매듭 장식이 포인트로 들어간 제품이에요. 근데 여기에 골드 로고 포인트까지 딱 들어가가지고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잘 어우러져서 가격 대비 고급스러운 무드가 느껴지는 샌들이더라고요. 요즘 또 유행하는 이 도트 패턴의 스커트가 나와가지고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깔끔한 이런 화이트 top이랑 연출해줘도 되고 그리고 블랙 컬러 이런 거랑 좀 코디해주면 이 도트 패턴이 딱 포인트가 되게끔 룩을 완성시켜줄 수 있는데 이 도트의 크기도 좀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 큰 느낌으로 속해가지고 약간 멀리서 봐도 나 도트야 하는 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자칫 잘못하면 좀 과할 수 있는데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 과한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밑단에는 프릴이 이렇게 또 들어가가지고 마냥 또 심심한 느낌이 아니에요. 이런 미들 부츠랑 입어주니까 깔끔하면서 좀 시크한 무드도 나고 발랄한 무드도 나고 약간 어떻게 코디하느냐에 따라서 좀 룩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약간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스커트여서 소장해두면 올 여름에 굉장히 뽕 잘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밴딩 팬츠도 담아봤거든요. 이런 느낌이 한창 유행이었잖아요. 근데 이번 프릴리 신상 뜬 거 이렇게 보는데 또 이런 느낌이 나와 있어가지고 찜해봤어요. 이런 오간자 느낌의 이런 스커트 팬츠는 사실 여러 군데에서 많이 보이고 있는데 또 프릴리에서는 좀 다양한 컬러로 가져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아직까지는 많이들 찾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컬러는 크림이랑 이렇게 핑크, 그리고 모델분이 착용한 연민트, 그리고 이 그레이 컬러, 블랙도 있네요. 블랙까지. 그래서 이게 허리 밴딩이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프렌치 오브에서 담아놓은 이 원피스. 요거는 약간 휴양지 룩으로도 추천드리는 원피스라고 해가지고 제가 담아봤거든요. 이제 또 여름 휴가 많이들 가시잖아요. 그럴 때 좀 여행지에서 입어주면 더 예쁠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입었을 때 더 예쁜 실루엣을 완성해주는 그런 디테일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팔뚝 군살을 예쁘게 커버해주는 이 봉긋한 쉐입의 퍼프 소매랑 이렇게 섬세하게 잡은 이 바스트 라인 셔링으로 볼륨감도 딱 느껴지고 약간 과하지 않게 들어가가지고 이런 느낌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플레어 느낌으로 퍼지는 이 실루엣에 이 백라인 스트랩이 또 있어가지고 허리 라인이 조금 더 강조시켜지고 잘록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 또 들어갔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디테일 하나하나 보면은 정말 러블리하고 사랑스러운 무드가 잔뜩 느껴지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위드블룸에서 담아놓은 이 슬리브리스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레이어드용 필수 아이템이죠. 이렇게 밑단 프릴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서 밋밋한 코디와 레이어드해도 딱 톡톡한 예쁜 코디 아이템이 되어주는 제품이거든요. 무엇보다 어깨끈 길이 조절이 가능하다고 해서 이런 디테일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다양한 체형에 맞춰서 입을 수 있는 게 메리트예요. 넉넉한 품과 부드러운 재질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모두 활용하기가 좋아서 하나 구매해서 정말 여러 코디에 다양하게 둘러둘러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 밑단 프릴도 되게 자잘하게 들어간 거 아니고 큼직큼직하게 예쁘게 들어가가지고 풍성한 느낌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모델분처럼 이런 컬러감 있는 가디건이랑 코디해도 예쁘고 아니면 위에 티셔츠 같은 거 입어줘도 밑단만 살짝 튀어나올 수 있게끔 연출해줘도 되고. 그리고 이 제품, 이 펌킨 원피스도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이렇게 모델분처럼 아우터 안에 이너로 입어줘도 되고 아니면 단독으로도 입어줄 수 있는 그런 원피스거든요.
또 밑단이 되게 둥글게 떨어지는 펌킨 쉐입이어가지고 발랄하면서 귀여운 느낌이 들어간 원피스예요. 근데 또 마냥 밋밋하게 그냥 툭 일자 느낌이 아니고 이런 라인 디테일까지도 들어가가지고 너무 밋밋한 디자인도 아니라 좋더라고요. 약간 위에 니트나 가디건 같은 거 입으면 스커트인 척 할 수도 있는 그런 쉐입이어서 이것도 하나의 제품으로 다양한 코디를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시프트 에잇이라는 곳에서 담아놓은 블라우스거든요. 요거는 메이드 제품인데 무려 일만 원대입니다. 일만 원대인데 메이드 제품 흔하지 않잖아요. 이렇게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프릴 sleeveless 블라우스예요. 앞면은 러블리한 무드의 프릴 버튼 디테일이 들어갔고 뒷면에는 깔끔한 베이직 디자인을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니즈에 맞게 또 기분에 따라서 좀 착용할 수 있는 점이 그런 좋은 점인데 마찬가지로 단독 착용은 물론 다양한 아우터나 이너와 레이어드 할 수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롱암 원피스랑 입어주니까 분위기 있으면서 되게 소녀스러운 감성이 돋보이는 그런 착장이 되더라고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그재그에서 쇼핑할 때 이 모어티의 브랜드를 꼭 구경 가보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귀걸이도 제 눈에 딱 들어와가지고 바로 찜해놨어요. 이렇게 착용을 하면은 과한 듯 하면서도 되게 데일리하게 풀 수 있는 이런 볼 쉐입의 반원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기본적인 깔끔한 화이트 top이나 블랙 top에 껴주면은 예쁠 것 같더라고요. 약간 포인트 줄 수 있는 귀걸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도 담아봤어요. 그리고 또 비즈 목걸이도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데 이렇게 그냥 일자 느낌의 비즈 느낌에 다른 크기의 쉐입이 들어간 비즈가 딱 포인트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런 느낌. 좀 어? 언밸런스한 느낌이 딱 드는 제품이에요. 이번 여름에는 나시나 뭐 좀 파인 제품 많이 입을 때 그렇게 레이어드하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은 제품이어서 이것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이 모어티앱이 되게 가성비 괜찮은 액세서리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귀걸이, 반지, 뭐 목걸이 다양하게 많은데 개인적으로 비즈 제품들, 좀 레이어드 목걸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이런 거 찾고 계셨다면 꼭 둘러보세요. 제가 곧 런던으로 여행을 가는데 그때 좀 카드나 기본적인 수납 같은 거 할 수 있는 미니백을 찾고 있었는데 이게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실버 컬러라서 여름이랑 정말 잘 어울리기도 하고 딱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쉐입이더라고요. 이렇게 레더 스트랩도 있고 체인 스트랩도 있다고 하는데 체인은 또 추가적으로 해야 되나 봐요. 열쇠를 약간 돌린 듯하게 열어가지고 오픈 클로징이 되는데 아코디언 느낌이어가지고 카드도 여러 개 잘 들어갈 것 같고 가벼운 틴트 정도, 립 같은 건 들어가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근데 저는 진짜 미니 지갑같이 쓸 생각이어가지고 이거는 구매를 하면은 약간 여행 미니 가방, 지갑 대신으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담아봤습니다.